네.
또 SUV 타니까 어떠세요? 공간이 엄청 넓어져서 막.
그래서 평소에 뒷좌석 접고 실었는데 많이 실려서 쾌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래서 SUV를 타는구나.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지난번에 K3 오너로 출연을 하셨었는데요. 차를 바꾸셨어요.
네, 드디어 바꿨습니다.
<laughs> 네, 자기소개 그래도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시니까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만으로 26이고 직장인 현주혁입니다. 차는 2025년형 모델이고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노블레스 트림이 제일 가성비 트림인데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이렇게 넣었습니다.
스타일을 넣으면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앞에 방향지시등이 sequential로 일단 바뀌고요.
네.
그 반사판 LED라고 하나요? 그거에서 프로젝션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드라이브와이즈는 이제 주행 편의사양에 관련된 옵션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트 같은 거는 따로 옵션을 선택 안 하신 거예요?
두 가지 색깔이 있었는데 올리브 브라운이라는 게 있었고 네이비 그레이 시트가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이비 그레이 시트가 예뻐서 이걸로 선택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차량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등록세 포함해서 4,800 정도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조금 가격이 더 나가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 이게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요.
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원하는 옵션을 선택을 하려면 시그니처를 가야 되는데 시그니처가 워낙 가격대가 있다 보니 한 2, 300만 더하면은 쏘렌토가 보이더라고요.
거기서 어떤 옵션 때문에 시그니처로 가야 돼요?
그 메모리 시트를 넣으려면 시그니처로 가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군. 이런 건 따로 옵션 지금 하신 것 같아요.
네, 아니요. 따로 구매했어요.
네, 헤드레스트 자체를 바꾸신 거죠.
네, 바꿨습니다. 원래 앞으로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 너무 불편해서 구매해서 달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거 뭐 하신 것 같아요.
전차에 paddle shift가 없어서 그래도 paddle shift 연장 키트을 달아보자 해서 알리에서 <laughs> 구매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썬루프는 있으면 좋다고 다들 그래서 그래 어차피 오래 탈 건데 그래 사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것도 따로 열리나요?
네.
아, 열리기도 하는구나.
네, 열리기도 해요.
오, 와, 보통 이렇게 엄청 와이드한 선루프는 오픈이 안 되는 선루프들도 많이 있거든요. K3를 타다가 이렇게 차를 바꾸시니까 기분이 다르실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적응을 못했어요. 차가 너무 커지니까 자꾸 오른쪽에 붙여서 간다고 다들 지인들이 그러더라고요.
또 SUV 타니까 어떠세요?
네.
공간이 엄청 넓어져서 막.
그래서 평소에 뒷좌석 접고 실었는데 많이 실려서 쾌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래서 SUV를 타는구나.
<laughs> 네.
아니, 근데 트렁크에 짐이 하나도 없던데요?
밑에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에다 다 알맞게 넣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쏘렌토랑 싼타페 많이 고민하잖아요. 근데 쏘렌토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쏘렌토가 출고 대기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싼타페에 비해서는 확실히 길거든요.
네.
9개월 걸려서 뽑았는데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3개월에서 4개월이면 충분히 뽑는다고 하셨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왜 많이 팔리는지 이유가 있잖아요.
네.
일단 너무 뒤에가 못생겼어요.
<laughs> 네.
앞에는 그래도 예쁜 편에 속한다? 근데 뒤에는 너무 별로다. <laughs>
근데 이게 25년형은 어디가 좀 바뀐 건가요?
사실 25년형이 노블레스 같은 경우에는 바뀐 게 없어요.
네.
바뀐 게 없는데 69만 원이라는 게 인상이 됐거든요. 소화기만 추가가 됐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소화기를 69만 원 주고 좀 그렇잖아요.
네. 네.
근데 깡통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원래는 기본 제공이 아니었어요.
네.
프레스티지부터 기본 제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밑에가 들어가면서 얘도 같이 가격을 올렸지 않았을까.
그러면 K3 타다가 이렇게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로 바꾸고 나서 주행하면서 제일 달라진 점은 뭘까요?
네. 유지비가 적게 들어요.
네.
2주 정도 탔는데 벌써 3,300km를 탔거든요.
<gasps> 3,300이요?
네.
주행거리가 엄청 길었구나.
네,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2,000km만 타도 한 달에 주유비가 한 30만 원?
네.
35만 원 정도 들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40리터 넣을 경우에는 1,000km 정도 가더라고요. 확실히 전보다는 유지비가 적게 듭니다.
이렇게 주행거리가 길면은 또 하이브리드를 선택할 수밖에 없겠어요.
네, 맞습니다. K3는 좀 많이 딱딱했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푹신푹신해졌어요, 차가. 장단점이 조금 생겼는데 장점은 좀 승차감이 편해져서 이제 뒤에 사람을 태워도 욕을 좀 덜 먹는데 단점은 생각보다 롤이 심해졌어요.
네. 근데 하이브리드라서 확실히 좀 조용해지긴 했겠어요.
네, 많이 조용해졌어요.
처음에 시동 걸 때도 또 전기로 이렇게 걸리고.
네. 그리고 전기가 예전 모델에 비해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EV 모드가.
네.
앞전 같은 경우에는 되게 EV 모드가 잘 안 걸려서 하이브리드인지 하이브리드가 아닌지 애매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발 컨트롤만 잘하면은 EV로 뭐 100km까지도 가더라고요.
네.
연비가 시내 연비 타면은 한 21도 나오고 보통 평균적으로는 16에서 21 정도 왔다 갔다 하고요.
네.
고속에서는 좀 안 좋은 편이에요. 고속은 한 16에서 17이 마지노선이긴 하더라고요, 평균 연비가.
그래도 잘 나오는데요? 지금 전기 모터가 쓰이는지 안 쓰이는지 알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 그래픽은 따로 안 띄우고 다니시네요?
처음엔 띄우고 다녔는데 사람이 강박증이 생기더라고요.
네.
저거만 보고 다니니까 안 띄우고 다녀요, 저는.
<laughs> 그리고 이런 공조 조절하는 거 이런 것도 다 바뀌었잖아요.
네.
이런 건 어떠세요?
솔직하게 말해서 저는 별로예요. 운전하면서 쓰잖아요.
네.
근데 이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터치다 보니까 시야를 계속 보면서 나 이걸 조작을 해야 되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네. K3를 탈 때는 없었는데 이렇게 차 바꾸고 나서 생긴 옵션도 있나요?
이제 차선 변경할 때 깜빡이를 켜면 여기 카메라가 띄워주더라고요.
네.
사각지대를 없앨 수 있다? 근데 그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아, 후측방 모니터가 없었구나.
네, 없었어요.
근데 이 paddle shift 뒤에 붙인 거는 좀 써보셨어요?
이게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회생제동 단계를 조절하는 거거든요.
네.
혼자 타고 다닐 때는 회생제동을 써요. 그냥 조수석에 사람이 타고 하면은 멀미를 유발할 수 있다 보니 저는 웬만하면 끄고 다녀요.
아. 그래도 이 차 타면서 느껴지는 단점도 있을까요?
롤이 심하니까 조수석에 어찌됐든 사람이 잘 수도 있잖아요.
네네.
피곤하면은. 근데 잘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잔요철을 걸러주는 편인데 얘는 잔요철을 걸러주는 편은 아니에요.
네. 오.
승차감이 그만큼 딱딱하다는 소리인데 직진할 때는 딱딱해서 되게 직진 안전성이 좋다. 살짝 커브만 와도 이제 속도를 안 줄이고 가면은 오, 생각보다 많이 쏠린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네.
처음에 저도 세단을 타다가 넘어와서 그런지 네, 많이 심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단점이 있을까요?
이게 저는 아직 뽑기 안 걸렸는데 크락션의 문제가 조금 있다고 들었거든요. 크락션이 소리가 하이톤이 안 나온다는 분도 있고 크락션 소리가 이상하다는 사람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근데 그리고 단점이 이제 습기가 좀 차면은 앞유리에 카메라를 쓸 수 없다고 나오거든요.
네.
안전 보조장치 같은 게 먹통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좀 습기가 좀 생긴다 싶으면 바로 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경험을 못 해봤어요.
네.
그리고 시트가 조금 문제가 좀 있어요. 조수석 시트가 우글거렸거든요.
네.
좀 심하면은 통교환 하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통교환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시트 옵션을 시그니처에서 넣으면은 걔는 또 괜찮은데 나파 가죽이 들어가면은 괜찮은데 얘가 천연 가죽이래요.
네. 아, 나파 가죽이 들어가면 괜찮은데.
이게 천연 가죽에서만 그런데요, 유독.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이게 스티어링 휠이 투톤이잖아요.
네. 네.
이게 색깔이 잘못 온 사람이 되게 많대요.
아, 그래요?
네이비 그레이 시트인데 올리브 브라운 시트인가? 그게 체결돼서 오신 분이 진짜 많더라고요. 핸들만 교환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여기 원래 무드등 같은 거 나오지 않았나?
이게 시그니처에서는 들어가요.
아.
시그니처가 없어서 ambient가 없어요. 후회하는 옵션이 하나 있어요.
네.
넣을 걸 했다가 안 넣은 옵션이 있는데 크렐 오디오거든요.
네. 그래요?
일반 스피커가 들어갔는데 고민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아.
아무래도 크렐을 넣고 하다 보니까 차값이 5천이 육박하더라고요.
그러네.
앞전에 이 차랑 동일한데 크렐 오디오가 들어간 걸 탔는데 아, 있어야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5천 넘어가면은 진짜 좀 쉽지 않다.
네, 5천 넘어가면은 이게 제네시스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갑자기.
네. 근데 사실 아직 20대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투싼이나 스포티지 이런 걸 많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
사실 원래 하이브리드를 살 계획은 없었고 SUV를 사야겠다라는 계획은 있었어요.
네.
지금은 스포티지가 그 8단 자동 변속기가 물려서 나오는데 앞전에는 DCT여서 그거를 좀 안 좋게 보고 있었는데 이제 하이브리드에서는 6단 자동 변속기가 물려서 나오니까 차라리 하이브리드를 사야겠다 했는데 가격이 워낙 좀 비싸지기도 했었는데 원하는 옵션이 좀 있었는데 메모리 시트 같은 것도 원했었고 메모리 시트를 하려면 무조건 최상위 등급을 가야 된다고 하니까 최상위 등급에서 옵션을 조금만 넣고 하다 보니 4,500 정도 육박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면 네, 차라리 좀 더 크고 승차감이 좀 더 좋은 이제 쏘렌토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서.
차라리 공간이 좀 더 큰 쏘렌토로 근데 또 키가 워낙 크시잖아요.
저는 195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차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네, 맞아요. 제가 이제 덩치가 워낙 크다 보니까 스포티지 샀으면 좀 작지 않았을까.
잘 사신 것 같아요.
아직 주차가 조금 힘들긴 한데 주차장이 워낙 협소한 건 아닌데 차들이 워낙 크다 보니까 X7 옆에 들려면은 사실 주차를 못 해요.
네.
근데 여기서 좋은 옵션이 하나 있어요. 내려가지고 원격으로 주차를 밀어 넣을 수 있으니까 네, 그게 너무 편한 거예요.
차키로. 오, 그거 기본 옵션이에요?
네, 기본 옵션이에요.
오, 좋다.
이게 스포티지급에서는 옵션을 추가를 해야 돼요.
네.
투싼 같은 경우에는 파킹 어시스트라는 걸 넣어야 되는데 쏘렌토에서는 기본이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되게 그래도 옵션 비교를 많이 해보고 선택을 하셨네요.
네.
사실 이 싼타페랑 쏘렌토 같은 경우는 패밀리카로 많이 구입을 하는 차량이잖아요.
네.
근데 또 20대 오너로서 이 차량을 타보니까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면 좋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혼자 타고 다녀도 큰 차를 타자라는 주의거든요. 이제 코스트코 이런 데 가면은 워낙 많이 사잖아요.
<laughs> 네.
차가 작으면은 답답하더라고요. 이제 구겨놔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그럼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요즘은 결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결혼을 하던 안 하던 차는 필수가 됐더라고요. 저는 지방에 살아서 그런지 차가 없으면은 버스를 1시간씩 기다려야 되고 차를 차라리 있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유지비도 뭐 전기차에 비하면은 좀 드는 편인데 전기차가 아직 무섭다 하면 하이브리드 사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저는.
네.
왜냐면 연비가 좋은 가솔린도 있긴 하지만은 추세가 SUV인데 연비가 안 나온다. 디젤을 가야 되냐. 디젤을 갈 필요 없이 그냥 가솔린 하이브리드로 가는 게 낫더라고요.
<laughs> 또 두 번이나 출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저야 더 감사합니다. <laughs> 주변에서 많이 알아보셔가지고.
<laughs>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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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분들이 네, 많이 알아보셔가지고 앞전에 마트를 갔는데 K3 이렇게 보려고 유튜브에 들어갔는데 저를 딱 보셨더라고요.
회사분들 막 이렇게. 네. 네. 오. 네.
알아보시는 분이 몇 분 계셨어요.
우와.
네.
키가 워낙 크셔가지고 딱 눈에 튀었나 보다.
네, 워낙 네.
어쨌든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